세종 아파트 화재 현장 합동감식, 세종연합뉴스, 이진욱 기자 마흔 명의 사상자를 낸 세종시 주상복합아파트 신축공사장의 화재 원인을 밝히기 위해 경찰과 소방당국, 국립과학수사연구원, 대전지방노동청으로 구성된 합동감식단이 이십팔 일 오전 세종시 새롬동 화재 현장에서 발화 원인을 찾고 있다. 이천십팔 점 육 점 이팔 시티보이 와이너, 코, 케야, 세종연합뉴스, 김소연 기자. 세종시 주상복합아파트 화재 원인을 밝히기 위한 합동감식이 이십구 일 이틀째 진행된다. 경찰과 소방당국, 국립과학수사연구원 등으로 구성된 합동감식단은 이날 오전 열 시부터 세종시 새롬동 이생활권 에이치 원 블록 트리쉐이드 주상복합아파트 신축공사장에서 감식한다. 합동감식단은 전날 오전 열한 시 오십 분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불이 난 지하층 곳곳을 살펴봤지만 정확한 화재 원인을 규명하지는 못한 것으로 알려졌다. 김철문 세종경찰서장은 전날 오후 현장서 기자들과 만나 하루로는 부족하다고 판단해 이십구 일까지 감식하기로 했다며 이십구 일 감식 이후에도 당장 화재 원인을 단정하기는 어렵다고 말했다. 화재 현장 합동감식, 세종연합뉴스, 이진욱 기자 마흔 명의 사상자를 낸 세종시 주상복합아파트 신축공사장의 화재 원인을 밝히기 위해 경찰과 소방당국, 국립과학수사연구원, 대전지방노동청으로 구성된 합동감식단이 이십팔 일 오전 세종시 새롬동 화재 현장에서 발화 원인을 찾고 있다. 이천십팔 점 육 점 이팔 시티보이 와이너, 코, 케이아 화재 원인 규명에 어려움이 예상되는 것은 불이 난 지하층 내부가 상당히 넓은 데다 화재 유발 요인이 어디에 있는지 예측하기 어려운 신축공사장의 특성 때문이다. 경찰은 이틀 동안 이어진 감식 결과와 당시 현장에 있었던 근로자들의 진술을 토대로 불이 왜 났는지를 규명할 방침이다. 또 조사 결과를 토대로 시공사인 부원건설 등 관련 업체의 과실이 있는지를 확인하고 있다. 지난 이십육 일 오후 한 시 십 분께 세종시 새롬동 이생활권 에이치 원 블록 트리쉐이드 주 상복합아파트 신축공사장 칠 동 지하 이 층에서 펑하는 폭발음과 함께 큰 불이 났다. 이 불로 근로자 세 명이 숨지고 서른일곱 명이 다쳤다. 온 십이월 입주 예정인 트리쉐이드 주상복합아파트는 지하 이 층, 지상 이십사 층, 사백칠십육 가구, 주거공간 삼백팔십육 가구, 상점 구십 가구 규모다. 소이운 와이너, 코.